삼촌, 뭐해?
일자리 구하고 있어.
일자리? 삼촌 나이에 취업이 돼?
너네 회사 신입사원 안 뽑아?
오지 마. 불편해. 아니, 이거 천천히 알아보면 되지, 삼촌. 그리고 실업급여도 나올 거 아니야.
내가 퇴직한 지가 언젠데 실업급여 타령이냐. 일자리 구해야 된다니까.
아니 뭐 그래서 뭐 어디에 취직하려고 그러는데?
여기 회사 좀 괜찮다. 연봉도 괜찮고 조건도 괜찮은데?
좋은데?
아, 여기 안 되겠다.
왜?
울릉도다.
쾌속선 타고 가면 출퇴근 가능하지 않나? 뭐 제트스키나 노 저어서 가도 되고. 열정만 있으면.
너 이직할래, 일로?
나는 있으니까. 취직을 하려면 그 정도는 해야지.
여기 괜찮네 여기. 지역도 서울에다가 연봉 괜찮고.
응.
형, 삼촌 혹시 우즈베키스탄말 할 줄 알아?
왜?
아니 여기 보니까 여기 밑에 우즈베키스탄말 할 줄 아는 직원 우대.
아니, 우리나라에서 우즈베키스탄 말 할 줄 아는 사람 몇이나 된다고.
아살라말리아쿰.
라흐마. 요즘 기본인데?
응.
우즈베키스탄 말이 기본이라고?
응.
너네 어떻게 알아?
제2외국어.
응.
우즈베키스탄이 제2외국어? 나 때랑 좀 다르구나.
근데 삼촌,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면접이 제일 중요하다니까? 어떤 회사든 면접을 잘 봐야지 붙는 거야, 삼촌.
하, 그치, 면접이지.
그러면은 우리가 면접관 역할을 해줄 테니까 모의 면접을 한번 해보자.
면접을 연습해보자고?
응.
응.
아, 떨려, 안 돼. 아, 면접 안 본 지 너무 오래됐고 너무 떨려. 말만 들어도 너무 떨려.
우리가 도와준다고 그러니까.
하면 돼.
응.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일단 일어나봐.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일어나.
오케이, 그럼 뭐 어떤 거부터 연습하면
일단은 내가 질문을 차근차근 줄 테니까 제대로 답변해봐. 우선 자기소개 한번 해보세요.
돼? 예, 아, 자기소개요? 예.
탈락입니다.
왜?
자신감이 없잖아.
아, 자신감 있게.
자신감 있게 해야지, 삼촌. 기본이잖아.
오케이, 자신감 있게.
다시 해보자.
다시.
자기소개해보세요.
안녕하십니까?
탈락입니다.
왜?
화낸 거예요.
아니요.
무서워요. 너무 무서워.
일단은 자기소개 일단 넘어가. 이 다음 질문에서 점수를 따면 돼.
오케이.
우리 회사에 입사하게 된 계기가 뭐예요?
제가 이 회사를 지원하게 된 동기는 회사가 저희 집에서 가장 가까워서 지각을 안 할 것 같습니다.
탈락입니다.
왜?
이런 질문이 왔을 때는 일에 대한 의지, 믿음 이런 걸 줘야 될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지각 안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지 않아?
면접관이 그걸 궁금해하겠어?
열정을 보여야지, 열정.
열정적으로 지각 안 하겠습니다!
봐봐, 그럼 또 화내는 거잖아.
그 다음 질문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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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다음 질문 들어갈게.
천천히 하다 보면 늘 거야, 천천히.
우일씨, MBTI 테스트 해봤어요?
네?
MBTI 테스트
아, MBTI 테스트요? MBTI 테스트 해본 결과 98점 맞았습니다.
탈락입니다.
왜?
오바야, 오바.
100점이라 그랬어요.
하, 삼촌 진짜 노답이네.
아니지.
아, 수음이 안 가라.
국민학교 나왔어? 알파벳 4개가 나와야지. 마지막 질문 갈게요.
오케이.
본인의 가장 큰 장점이 무엇이죠?
저의 가장 큰 장점은 젊은 세대들과 커뮤니케이션이 굉장히 잘 된다는 겁니다.
MBTI도 모르는데?
아니, 당장 우리랑 커뮤니케이션도 안 되는데. 아니, 거짓말하면 어떡해.
아니, 더 어린 친구들이랑 커뮤니케이션이 잘 돼요.
몇 살?
4세에서 5세.
동아리로 대화할 거야?
대화를 해? 아, 이거 심각한데.
나 취업 준비가 너무 안 됐나?
아, 삼촌 다 방법이 있을 거야. 걱정하지 마. 어? 삼촌, 이거 대박인데? 노사발전재단 중장년 일자리 희망센터?
그게 뭔데?
아니, 이거 삼촌 나이 때 경력 설계해주고 구직활동 도와준대.
아, 진짜?
응.
직장 옮기는 거랑 또 새로 취업하는 것까지 전부 다 도와줘.
그게 무슨 프로그램인데?
삼촌은 재도약 프로그램을 신청하면 될 것 같아.
재도약 프로그램? 그게 뭐야?
MBTI 검사, 진로 탐색, 경력 분석, 이력서 작성, 면접 준비 같은 실질적인 내용 위주로 도와주는 프로그램.
그런 것들을 다 도와준다는 거야?
다 도와주는 거야.
다 도와줘.
그거 뭐 어떤 식으로 하는 거야?
검색해봐, 검색.
오, 여기 나오네.
대박이다.
아, 우리 또 조카들 덕분에 취업을 하게 생겼네.
삼촌, 잠깐, 잠깐. 사인해.
사인해.
아, 일단 사인해, 빨리. 됐어. 읽어, 이제. 큰 소리로 읽어.
읽어.
뭔데 이게?
<clears throat> 아, 일단 읽어.
계약서? 귀하 이무일은 취업 후 첫 월급을 받으시 조카 황정희에게 새로 나온 Z 플립을 사준다. 조카 이상은에게는 신형 벤츠 E클래스를 사준다. 아, 여기 나온 회사 연봉보다 지금 벤츠 E클래스가 더 세잖아.
오늘 하루 종일 삼촌 도와줬잖아.
아니, 취업 시켜줬잖아.
그래서 이건 너무 세잖아.
알았어, 삼촌. 그러면은 면접 갈 때 우리가 정장 하나 우리가 사줄게.
정장이랑 벤츠 E클래스를?
계약서니까.
거의 쌤쌤인데?
오케이, 일단은 취업이 제일 중요한 거니까 정장 사러 가자.
응. 오케이.
삼촌 돈으로?
그게 뭐야? 일단 가, 일단 가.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일단 가. 삼촌, 가는 김에 나 롤렉스 하나만 사줘.
아이, 귀여운 조카 새끼들. 전국 32개 중장년 일자리 희망센터는 중장년의 생애 경력 설계부터 구직 활동에 이르기까지 전직 및 취업 등 새로운 내일 my job을 찾을 수 있도록 지원하며, 재도약 프로그램은 고용시장에 대한 충분한 이해와 함께 전략적으로 구직 활동을 준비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만 40세 이상 구직자라면 누구나 중장년 일자리 희망센터를 검색해보세요.